충청도 사투리 격조와 품위가 있는 충청도 양반의 말씀, 충청도 양반의 언어 생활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탑시기를 아셔? 탑시기. 혹시 몬지하고 먼지하고 차이를 아셔요? 응? 몬지가 있잖아요. 몬지. 몬지. 정식 말은요. 정식 말은 먼지죠. 먼지. 먼지. 정식 말은 먼지인데 몬지라고도 그러죠. 그래도 자기가 알아듣죠. 응? 근데 탑시기는 진짜 못 알아듣죠. 예. 충청도에서 먼지를 갖다가 이야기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먼지를 이야기하는 게 몬데기라고 그러죠. 몬데기. 몬데기라고 하는 거는 진짜 먼지 얘기하는 거예요. 몬데기. 근데 이 탑시기는 뭐냐면은 논빼미에 그 쌀 있잖아요. 논빼미에 벼, 논빼미에 벼, 벼 이제 추수하고 나면은 쌀 걷고 나면은 쌀 그 씨에 그 어? 벽시 그 어? 타작하고 나면은 쌀 겨 날리고 그런다면 겨 날리고 할 때 이렇게 뿌옇게 이렇게 먼지가 이렇게 쌓여요. 이렇게 뿌옇게 먼지가. 그게 그게 원래 원래 탑시기를 그걸 가지고 탑시기라고 그런다고. 그런데 그 지푸라기 먼지나 뭐 집에 먼지 쌓이는 거나 뭐 다 똑같은 먼지 아니에요, 먼지. 그러다 보니까 청주사는 몬데기를 몬데기라는 말도 쓰고 탑시기라는 말도 써요. 근데 이제 대개 몬데기하고 탑시기를 구별해서 얘기를 한다면은 양복 있잖아요, 양복. 그 또 우리 세대 또, 또, 어, 윤발이, 주윤발 형님이 또 성냥개비 딱 씹으면서, 어, 딱 하면은 어깨에 그래도 뽕도 들어간 또 가다마이 한 벌 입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형님이, 어? 가다마이, 양복 아니에요, 양복. 양복. 이 가다마이는 일본 말인데. 양복 하나 가다마이 딱 입고서 집 앞을 딱 나서려고 그러면은, 어? 아이, 저 형님이, 어? 어? 검은 그런 그, 어? 구두 바짝바짝 물광 내가지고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아, 가다마이 어깨에, 어? 몬데기가 좀 있단 말이야. 그러면 동생이 가서 몬데기, 어깨에 있는 몬데기 탁탁 털어주면서 뭐야. 아, 이렇게 어깨에 형님 몬데기가 이렇게 있느냐고. 일단 쓰는 게 몬데기고, 탑시기는 테레비 같은데 이렇게, 어? 지금 뭐 테레비도 뭐 마찬가지만 판넬형 테레비도 마찬가지만 옛날에 브라운관 테레비도 먼지 많이 붙는다고 이 정전기 때문에. 지금 뭐 지금 테레비는 화면이 커서 그런지 더 잘 붙는 것 같더라고 내가 봤을 때는. 테레비에 먼지 붙으면은 그 테레비 그 다이나 이런데 뽀얗게 먼지가 쌓이죠. 뽀얗게 뿌옇게 쌓인 먼지. 그러면 우리말로 그러지. 그 테레비 위에 그 탑시기 좀, 좀 닦어. 어? 치우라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탑시기는 먼지기 때문에 그 테레비 위에 탑시기 좀 그거 좀 닦어. 어? 어, 같이도 쓰죠. 그 이짝에 그 문대기도 좀 털고 그 탑시기는 좀 닦고 좀 그렇게 해야. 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탑시기를 좀 쓰죠. 뭐 이렇게 옷에 무슨 뭐 지푸레기 뭐 이런 거 어? 묻히고서 이렇게 붙어 있죠. 옷에 이렇게. 그러고 있으면은 무슨 옷에 이렇게 이런 어? 탑시기를 이렇게 에? 붙이고 댕겨. 옅은 마른 풀이나 뭐 어? 마른 잔디가루 뭐 이런 거 그런 거는 다 다 탑시기. 그러니까 범위가 넓어요. 탑시기라는 말은. 그러니까 문대기는 진짜 문지요. 이렇게 미세한 문지. <laughs> 충청도에서는 문대기, 탑시기 같이 써요. 그런데 범위상으로는 거의 문대기를 더 많이 쓰냐 탑시기를 많이 쓰냐 이렇게 보면은 문대기라는 말은 이제 요새 좀 어린 친구들, 그러니까 서른다섯, 뭐 마흔 요새 이하, 서른다섯 이하 정도에서는 아직도 문대기라고 하는데 내 나이 때 정도에서 오십 줄 넘은 애들이야 다, 다 탑식이지 뭐. 아직도 다 탑식이요. 탑식이 그러면은 다 알아들어. 충, 청주에서는. 먼지 쌓이고 뭐 하면은 그 위에 뭐 테레비 이런데 먼지 허옇게 쌓이고 그랬으면 야, 저 탑식이 좀 닦아서 이렇게 쫙 저기 해줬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 예. 오늘은 먼지, 청주에서 먼지를 어떻게 얘기하는지 탑식이라고 얘기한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